첫 설교라 굉장히 긴장이 됩니다. 제가 긴장을 하면 말이 빨라지는 습관이 있는데 혹시 말씀을 들으시다가 말이 빠른 것 같아라고 생각이 되시면 마음속으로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실 때라는 제목입니다. 이 한 생명이 탄생해서 자립하기까지 그 과정을 살펴보면 저절로 되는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땅에서 자라는 꽃들도 씨가 땅에 떨어져서 뿌리를 내려 자랄 때까지 많은 도움을 필요로 합니다. 땅에서는 영양분을 받아야 하고 또 하늘에서 햇볕과 또 물을 내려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꽃들을 볼 때 우리가 그 아름다움에 감탄은 하지만 그 꽃이 피기까지의 과정이나 그 수고에 대해서는 생각을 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사람도 자신이 성장하기까지 많은 사람의 사랑과 또 헌신과 섬김이 있었는지 모른 채 자기 스스로 자란 것처럼 착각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과정 없는 결과가 없는 것처럼 무엇인가 만들어지고 또 완성되는 일에는 그 과정이 반드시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과정에 대해서 떠올려 보는 것은 매우 유익합니다. 나쁜 결과가 있었든 좋은 결과가 있었든 과정을 떠올려 보면서 우리는 여러 가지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먼저 나쁜 결과가 나왔을 때 그 과정을 되돌아보면서 우리는 반성을 통해서 발전을 이루어낸다라는 유익함을 누리게 됩니다. 인생의 실패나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만나면서 자기 자신을 비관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다시는 이런 일을 겪지 말아야지라는 그런 반성과 함께 또 더 좋은 미래를 꿈꿀 수 있다라는 유익함이 있어요. 또 좋은 결과를 얻고 나서 그 결과가 있기까지를 되돌아보는 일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한다라는 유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돌보심 그리고 사랑과 그 관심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과정을 되돌아보면서 확인하게 될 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라는 그런 감사의 고백을 우리가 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감사의 고백이 있으실 겁니다. 그 과정을 되돌아보면서 내가 이 일을 겪은 후로 더 성숙하게 되었습니다라는 고백도 해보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되돌아보는 일은 우리에게 매우 유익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는 인간 창조의 과정을 말씀하고 있어요. 창조의 과정 중에 특별히 그 인간 창조의 과정을 말씀합니다. 창조의 절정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인간 창조의 과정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이미 만들어진 사람이지만 우리를 만드시기까지 하나님은 어떤 과정을 거치셨는지 함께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이 시간 확인하기를 원합니다.
자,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신 과정을 더 세세히 나누어 볼 수도 있지만 오늘은 본문 속에서 나타나는 그 인간 창조의 특징을 크게 세 가지로 보고자 합니다. 자, 먼저 인간 창조의 첫 번째 특징은 하나님의 의논에 의해서 일어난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인간 창조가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의논, 그 협의 속에서 일어났다라는 사실입니다. 본문 26절 상반절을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는데 우리라는 표현을 세 번이나 사용하시면서 1인칭 복수로 자신을 지칭하셨습니다. 우리라는 것은 혼자가 아니라 누군가와 함께 있었다라는 것인데 누구를 묶어서 하나님이 우리라는 표현을 사용하셨을까요? 아무도 존재하지 않는 그 태초에 하나님은 누구와 의논하셨겠습니까? 바로 삼위일체이신 예수님과 성령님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우리라고 자신을 지칭하신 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습니다. 우리라는 표현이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스스로 재촉하는 의미로 사용된 것이다라는 의견도 있고, 또 히브리인들은 이 장엄한 것들을 표현할 때 복수형을 사용해서 강조하는데 이것이 그것의 흔적의 하나다라고도 말을 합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계시의 차원에서 이 성경 전체의 문맥을 따라서 해석할 때 우리라는 표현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그 완벽한 협력을 의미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2절과 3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말씀하면서 성자 예수님께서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창조 사역에 동참하셨다라는 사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즉 우리라는 표현을 통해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성부, 성자, 성령께서 서로 교제하시면서 서로 의논하시면서 소통하시면서 사람을 만드실 것인지 결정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의논하고 결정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회의를 거쳐서 결정을 내리죠. 교회는 물론 국가기관이나 작게는 가정 안에서도 중요한 사안은 의논과 회의를 거쳐서 결정합니다. 의논은 누구의 의견이 더 나은지 따져보고 또 헐뜯거나 싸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소통하려는 이유에 하는 것이죠. 삼위일체 하나님은 다투지 않으시고 또 나뉘지 않으시고 서로 교제하심으로 결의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실 때 의논하셨다라는 사실을 통해 우리가 어떤 은혜를 누리게 됩니까? 우리가 소중한 존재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들은 대충 지어진, 어쩌다 보니 생겨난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친히 협의하셔서 그 협의를 통해 지어진 아름답고 소중한 존재입니다. 우리가 먹다 남은 반찬들을 합쳐서 비벼놓은 비빔밥처럼 창조하다 남은 재료들을 대충 섞어 만든 그런 존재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만들기 위해 의논하셨습니다. 협의하시고 결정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소중히 여기시기 때문에 사람이 타락한 이후에도 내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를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구원받은 사람들을 그 삼위일체 하나님의 교제 속으로 초대해 주셨습니다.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과 사랑이 넘치는 그 삼위일체의 교제 속으로 우리를 초대해 주셔서 함께 그 기쁨을 누리게 하셨죠. 하나님의 이 의논하심과 결정하심은 다른 존재가 아니라 오직 우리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 사실이 우리에게 감사한 일이고 은혜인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소중히 여긴다라는 사실을 잊고 우리는 결핍 속에서, 수많은 결핍 속에서 살아갑니다. 결핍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에겐 다 각자의 결핍이 있어요. 만족스럽지 못한 가정, 만족스럽지 못한 물질과 나의 학벌과 만족스럽지 못한 인간관계나 나의 성격과 여러 가지 만족하지 못할 만한 나의 외모와 건강 상태, 그리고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우리의 만족을 다 채워주지 못합니다. 그 결핍이 나를 따라다니면서 괴롭히고 자존감도 상하게 합니다. 그런데 결핍이 생기는 이유는 미움 때문이 아니라 결국 애정 때문입니다. 나를 사랑하고 싶은데 사랑할 만한 것들이 없다라고 느껴질 때 우리가 결핍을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그 협의 속에서, 의논 속에서 지어진 소중한 존재다라는 사실을 깨달을 때 우리를 괴롭히는 결핍은 떠나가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으로 지어졌다라는 사실을 깨달을 때 그 결핍이 더 이상 우리를 괴롭히지 못하는 것입니다. 각 나라의 대표들이 모여서 나누는 그 정상회담을 통해서 내리는 결정보다 더 위대하신 성부, 성자, 성령께서 협의하여 결정하여 만들어진 존재가 바로 우리인 것입니다. 이 사실로 자신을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신을 소중히 여김은 물론 함께 서로를 소중히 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이 무엇이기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의논하고 결정하셨을까요? 인간을 창조하는 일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왜 중요하냐면 이 창조된 인간이 해야 할 일의 성격 때문입니다.
본문 26절 하반절을 보니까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사람을 어떤 모습으로 만들지 의논하시고 나서 이제는 사람이 어떤 일을 맡게 될 것인지도 의논하고 결정하셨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만드신 만물을 다스리기 위해 창조되었습니다. 바다의 물고기와 또 하늘의 새와 가축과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는 일을 해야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하는 존재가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인간 창조의 두 번째 특징이 나타나는데요. 인간 창조의 두 번째 특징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본문 26절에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기로 의논하셨다면 27절에서는 그대로 실행하셨어요. 27절을 보니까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짐승과 다르게 사람은 모든 만물을 다스려야 하는 일을 맡게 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하고 의로우신 형상을 따라서 만들어졌습니다. 이 세상 만물을 이 하나님의 뜻대로 선하게 다스리려면 짐승의 형상이나 마귀의 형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름다운 형상으로 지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세상을 다스리기 위해 특별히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특별함을 지니고 이 세상을 아름답게 다스려 가야 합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어졌다라는 사실이 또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겠습니까? 우리의 삶의 목적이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 혹시 자신의 삶의 이유나 목적이 무엇인지 모르겠다라고 생각이 된다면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목적 없는 인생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다스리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의논을 거쳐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이유입니다. 이유 없는 인생, 목적 없는 인생은 없는 것입니다. 사람이 목적이 없으면 이리저리 흔들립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헤매게 됩니다. 열심히 공부하고 있지만 내가 무엇을 위해 공부하고 있는지 모르겠다거나, 열심히 일은 하고 있지만 내가 무엇을 위해 일하고 있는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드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모두가 가치 있는 인생, 목적이 있는 인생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세계를 선하고 아름답게 다스리기 위해 우리가 친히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습니다. 우리는 망가진 세상과 또 망가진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고치고 세우기 위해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사람은 원죄로 인해 타락한 이후에 계속해서 죄를 지으면서 이 하나님의 선하신 창조 질서를 어지럽히고 살아갑니다. 순리를 역리로 씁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시키고 짐승의 형상처럼 살아갑니다. 마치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을 파괴하기 위해 태어난 것처럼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거역하는 일에 사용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사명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세상이 다시 하나님의 질서로 회복되도록, 사람들이 다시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도록 하는 일에 우리가 앞장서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는 사람은 세상을 본받지 않습니다. 세상을 따라 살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이라 불렸던 이스라엘조차 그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사람에겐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행할 능력이 단 하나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을 사랑하셔서 그들을 회복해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키기 위해 2000년 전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직접 보여주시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든 의를 죽기까지 행하심으로 만족시키셔서 이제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을 회복시켜 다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속한 영역 속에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지 못하고 무너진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다시 세우는 일, 또 하나님의 질서가 무너진 그곳에서 무너진 질서를 다시 세우는 일이 우리가 해야 할 일, 우리의 존재의 목적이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서 이 세상을 다스리라는 사명을 심어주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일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사람에게 또 다른 하나를 주셨습니다. 그것이 인간 창조의 세 번째 특징인데요. 세 번째 특징은 사람에게 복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28절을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무 능력 없는 인간에게 말도 안 되는 명령을 내리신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복을 주시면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명령하신 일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복을 사람에게 주셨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복을 받은 존재입니다. 충분한 능력을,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행하기에 충분한 복을 받은 것이 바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셨다라는 사실을 통해 우리가 누리는 은혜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사람을 만드시고 복을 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스스로 느끼기에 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창조 목적대로 살기에는 턱없이 부족하고 내 인생 하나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사람이다 라고 느끼신다면 그게 아니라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며 이 땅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기에 부족함 없는 능력 그리고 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복 없다 여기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받은 복을 내팽개치지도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또 가장 큰 선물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아들을 우리에게 내어주시기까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았지만 죄로 인해 타락하여 괴로움과 고통 속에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하나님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파괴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단 하나도 지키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사람을 회복시켜 다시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널리 퍼뜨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회복시키셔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교제 속으로 초대해 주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영원한 즐거움도 주셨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복을 주심은 물론 영원을 살아갈 수 있는 천국의 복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하나님이 주신 복을 널리 퍼뜨려야 합니다. 누가 뭐라 해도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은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새해가 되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는 인사를 서로 나눕니다. 새해에도 내가 하나님에 의해 지어진 복받은 존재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고 그 복을 곳곳에 나눌 수 있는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아무 이유 없이 맹목적으로 우리를 또는 우연히 아니면 어쩔 수 없이 우리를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인간 창조의 과정을 우리가 되돌아보는 가운데에 우리는 존귀한 존재라는 사실, 목적이 있는 존재라는 사실, 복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창조의 목적대로 살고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서 우리로 인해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고 교회가 회복되고 가정이 회복되어 더욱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